잠언의 말씀들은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승리하며 사는 아주 실질적인 교훈들입니다. 그래서 인간관계에 대한 말씀들이 많이 나옵니다. 사실 이것은 세상 사람들도 다 알고 또 인정하는 사실이죠. 인간관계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대형 서점에 가면 한켠에 대인관계 기술, 인간관계 기술을 정리하고 가르치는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책이 그렇게 많다는 것은 그만큼 인간관계가 중요하다는 것이고, 동시에 이 인간관계를 자기가 원하는 대로 바람직하게 이끌어가기가 그만큼 어렵다 하는 반증일 겁니다. 그러나 세상에 인문학적이고 사회학적인 면에서 인간관계라는 것이 결국에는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영원할 수가 없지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 속에서 바른 인간관계를 가지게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럴 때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게 되는 겁니다. 그럴 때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잠언에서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때해야 하는지를 설명하고 그 관계에서 근거해서 사람과의 관계도 이렇게 행하고 살아가라, 이렇게 교훈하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2절 말씀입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하나님이 가장 중요하게 살피고 눈여겨보시고 지금도 눈을 떼지 않고 계시는 것은 사람의 마음이라 하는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입니다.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 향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출발점이자 또 종착점이기도 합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마음을 얼마든지 속일 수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거 숨기고 가리고 만날 수 있어요. 그렇지 않은 척 할 수도 있고 그런 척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런 것이 전혀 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을 세우실 때 하나님께서 이새의 집에 찾아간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그러면 우리의 마음의 중심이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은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데 다윗의 마음의 중심이 어땠길래 하나님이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내 마음에 합한 자라 하시고 그리고 왕으로 기름 부으셨을까요? 그것은 다윗의 마음, 그 중심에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겸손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4절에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자, 지금 잠언에서 여러분 계속 말씀하는 것 이 말씀이지 않습니까? 예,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약한 자, 하나님만 의지하는 겸손한 자를 쓰십니다. 사울이 버림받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사울은 자기 자신의 한계를 몰랐습니다. 왕이 되면 제사장이 하는 제사까지 다 집례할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갈멜산에는 자기를 위하여 성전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교만한 사울을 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 브러더 로렌즈라는 수도사가 어느 수도원의 원장으로 임명을 받았는데 그 수도원은 말썽이 많고 다투기를 제일 잘하기로 소문이 난 수도원이었습니다. 그가 그 문제 많은 수도원의 문을 두드리자 젊은 수도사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나이가 많은 수도사가 왔구려. 어서 식당에 가서 접시를 닦으시오. 아마 그 수도원의 전통이 처음 부임하는 수도사는 식당에 가서 접시를 닦는 일부터 하는 것이었던 것 같습니다. 로렌즈 수도사는 예, 그러하겠습니다 하고 대답하고 곧장 식당으로 가서 접시를 닦기 시작합니다. 한 달, 두 달, 석 달 접시를 닦았습니다. 멸시와 천대와 구박이 대단했습니다. 석 달이 지난 어느 날 감독이 순시차 수도원을 방문합니다. 젊은 수도사들이 쩔쩔맵니다. 자, 그런데 원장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감독이 묻습니다. 원장님은 어디 계시는가? 수도사들이 원장님은 아직 부임하지 않았습니다 하고 대답을 합니다. 감독이 깜짝 놀라서 아니 그게 무슨 소린가? 내가 로렌즈 수도사를 3개월 전에 임명했는데.
감독의 말에 젊은 수도사들은 그때야 저기 식당에서 접시를 닦고 있는 저분이 바로 로렌즈 수도사, 그 수도원의 원장인 것을 알고 즉시 식당으로 달려가 노 수도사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 후로 그 수도원은 가장 모범적인 수도원이 되었다고 합니다. 네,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럼 무엇이 겸손한 것입니까? 누가 겸손한 사람인가? 무엇보다 겸손한 자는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입니다. 이스라엘의 사사시대에 80년 동안 이스라엘을 평온하게 이끈 예훗이라는 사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사사기 3장 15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여기 왼손잡이 에훗이라 했는데 여기 왼손잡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이텔 야드 예미누라는 말은 오른손이 묶여있는 이란 뜻입니다. 다시 말해 오른손을 사용할 수 없는 장애인을 말합니다. 자, 왜 하나님이 그 오른손 쓰지 못하는 장애인을 들어 쓰셨을까요? 당시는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던 시대입니다. 저마다 제 잘난 맛에 살았던 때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왼손잡이 에훗을 들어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이 잘났으면 얼마나 잘났느냐? 나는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는 하나님이다. 나는 없는 자를 택하여 있는 자를 폐하고 낮은 자를 택하여 높은 자를 부끄럽게 하는 하나님이다. 예, 내가 약할 때 하나님이 강하게 쓰십니다. 내가 져줄 때 하나님이 이기게 하십니다. 내가 낮아져서 하나님만을 의지할 때 하나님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약하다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않습니다. 약점에 갇혀 살지 마십시오. 나의 약함 때문에 절망하거나 좌절하거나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약함을, 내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하나님을 증명하는 능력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계속해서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여러 말씀이 쭉 나옵니다. 9절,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또 19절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예, 서로 다투면 그 다툼은 결국 상처를 남기고 결국에는 관계가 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인간관계에 있어서는 가능하다면 부딪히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다툴 바에야 움막으로 피하라, 다툴 바에야 사막으로 피하라 하고 말씀하는 겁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다툼이 일어날 것 같으면, 서로가 갈등하다가 그 갈등이 폭발할 것 같으면은 잠시 잠깐 호흡을 가다듬기 위해서 피하는 것이 좋다 하는 말씀입니다. 또 그리고 이어서 말 조심하는 것, 서로 베푸는 것, 이런 말씀들이 나옵니다. 자, 사실 오늘 말씀들 어찌 보면 세상 사람들도 다 아는 말씀일 수 있지요. 자, 그러나 이것이 성경에 기록된 것은 우리가 내 힘과 나의 능력으로 불가능해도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기도하고 기도 응답 받아서 이런 복된 인간관계 유지하게 된다 하는 그 말씀입니다. 그러니 오늘 새벽 기도 시간에는 특별히 여러분의 인간관계를 놓고 기도하시고 또 모든 관계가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회복되고 복된 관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얽히고 설킨 인간관계 속에서 많은 상처를 입기도 하고 관계가 어려워져서 힘들 때도 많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서 말씀의 능력으로 성령을 힘입어서 회복되어야 온전한 회복이 되는 줄 깨닫습니다. 특별히 우리에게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겸손한 마음 주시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화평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주여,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모든 관계가 회복되고 평안하고 화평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